아니 근데 아니 지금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. 지금 은우 형이 계속
아니.
아 예.
에이.
아유, 내 캐리어 밟으면 어떡해.
아, 스테이지 다시 올라. 에이. 에이.
에. 에. 잠시만, 잠, 아니, 잠시만, 아, 이해가 돼요?
침대가 약간 아 잠깐만요, 죄송한데요, 티비 좀 꺼주세요. 어, 지금 얘가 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끌게요, 제가 끌게요. 자. 에이.
와,
아,
진짜. 야, 맛있어. 맛있어.
샌프란시스코.
비니가 지금 어 침대 폭풍 속으로 이렇게 들어갔지만 어 정말 이렇게 분위기 좋고 형님이 지금 흥을 유도해서 저희가 굉장히 침대 위에서 스테이지를
겨울잠.
어, 또 올라온다.
스테이지를 스테이지를 펼쳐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놀고 있는 상황에서 은우 씨가 티비를 보고 각을 잡는 게 난 이해가 절대 안 되는데 그게 어?
예.
어? 어?
아니, 저는 원래, 원래 방에서 하는 거 그냥 했을 뿐입니다.
Yeah.
Yeah.
야.
Okay. Let's get it. Come on.
Come on, come on, let's get it.
Yeah.
Let's get it. Yeah.
Yo.
Yo, yo, M J, yeah.
시작부터 이게 무슨 짓이야?
Yo.
어, 시작부터 이게 무슨 짓이야? 어, 어, 우리 앱이 켜졌는데 지금 뭐해?
Yeah.
이게 진짜 맞다고 생각해?
Yeah.
뭐 하는 거지? 이해가 전혀 안 돼.
Yeah. 세, 세, 고. 샌프란시스코.
망했어. 샌프란시스코.
고.
웃겨. 끝까지 가만히 있는 은우. Yeah. Come on, this come on.
나도 랩을 한 마디 해야지.
Yeah, let's get it. 리듬, 리듬, 리듬.
Yeah. 어.
Let's get it. Let's get it. Hey, hey.
내가 호텔 방에서 까만 티비를 보는 게 뭐가 문제지?
Yeah. Yeah. Yeah.
이해가 안 돼.
Yeah. 아, 조금 약했어요.
Yeah.
덤비세요, 덤비세요. Let's get it.
Come on. 지금 이래도 안고 있는 너 뭐니?
오!
지금 내가 이러는데 안고 있는 건 너 뭐니?
Yeah.
아니 이게
아니, 이게
지금 아 제가 이분한테 맞춰야 되는 거야. 약간 아,
맞춰야지. 내가 메인이잖아. 메인이 네가 바꿔라.
오케이.
맞춰봐.
다시 가겠습니다.
아.
Down.
예.
Yeah. Uh, oh. 자, 오늘 잘 들어. Yeah. 지금 네가 알고 있는 게 자신의 맞다고 생각하니?
죄송한데요. 몇 비트세요?
저한 삼십오 점 육.
아, 삼십오 점 육.
아, 삼십오 점 육 비트.
아,
비트를 만들어.
혼자 뭐 했다고? 들은 게 없는데?
정복하고 왔어요.
아, 진짜요?
네.
맘대로요? <laughs> 혼자 정복하고 왔어요?
제 땅이에요.
아, 네네. 축하드립니다. 네, 설명해주세요.
아, 정말 샌프란시스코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왔어요.
아, 아, 내 침대, 아, 진짜.
샀어요. Brand new 조던.
여러분, 제가 조던을 샀어요. 너무 기분이 좋아서 날 띄워주세요. 같이.
아, 날 띄워주세요.
아, 이거, 아, 미치겠다.
네, 죄송합니다.
네, 말씀하세요.
네, 죄송합니다.
네, 아니. 아, 그래서.
사람 왜 말이 없어요?
저요? 아, 형들 너무
너 양말을 뭐 이렇게 뭐 다 짜고 먹고 왔어?
피났어요, 발에.
오, 왜, 왜 이렇게.
너무 서핑을 너무 열심히 해서.
<laughs> 물든 게 아니라.
저희가 시키는 거 다 뛰어다녔어요, 사람.
맞아요. 형들이 엄청 시키더라고요. 커피 사오라고.
일단 어 산하가 얘기한 건 진짜 맞는 말이고요. 왜냐면은 막내잖아요. 아, 장난이에요.
어, 나 방금 소름 돋아.
와.
나 방금 소름 돋아.
아니, 그냥 한 얘기인데 장난이니까.
네.
아, 진짜 받으지 마요.
아, 유학파, 유학파시네요.
아, 네. 아, 아, 왜냐면 지금 샌프란시스코에 있으니까 약간 스웩이 약간 갸륵이 있다 보니까 약간 말할 때 재치가 없으면 재미가 없어.
아, 아, 네.
어, 재치가 없으면 재미가 없어. 오케이. 오케이.
아, 일단, 아니,
거의 샌프란시스코 갈매기였어.
아니, 노래, 노래 트신다 그랬는데 연결됐나요?
네, 됐습니다.
오케이.
아,
뭐 노래가 가- 있으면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일단 그루브가 있기 때문에 어떤 노래가 나오든 일단 말을 하면은 약간 랩처럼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음. 네. <laughs> 아,
아, 틀어주세요. 네, 틀어주세요. 틀어주세요. 틀, 노래 틀어주세요.
아,
네. 어이. 디제이? 네. 아, 틀어주세요. 아, 예. 네. Let's go. Let's go. Let's go. 오케이. 어, 예.
Yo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Volume up, volume up.
예.
커플링 들어간 거 아니야?
예.
Let's go, let's go.
형이랑 되게 자, 자, 잘 어울리는.
이상해. 내 생각에 없어. 그 뼈가 없어.
Come on.
Let's go!
Yeah. Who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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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.
핫바래, 핫바래.
Yeah. Yeah.
아빠 왜 찾아?
Yeah.
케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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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첩. 먹는 중. Yeah. 사나는 약간 아, 아 일단 사나는 굉장히 현대무용 쪽에 좀 강하기 때문에 약간 좀 어, 잔잔하면서 되게 어, 현대무용 쪽에 약간 가까운 뭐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
설명해주세요, 설명해주세요. 예. 예.
약간 그 있잖아요. <laughs> 블랙스바처럼 그런 주제곡으로 해주면 굉장히 현대무용 잘할 거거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.
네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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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, hey, bro, hey, bro.
자, hey bro, hey, hey, hey boy, hey boy, hey boy, relax.
현대무용 스타일. 아, 현대 relax.
Relax. 아, 시작 안 했어요. 시작 안 했어요.
비트, 비트, 비트 드릴게요.
아, 네.
가시죠.
Beat change. Let's get it.
Yeah.
Let's go.
Hey, cut.
<laughs>
어, 현대무용, 현대무용.
아, 현대물, 현대물.
오케이.
아, 예. 방금, 아, 예.
아, 좋아.
<laughs>
좀 더, 좀 더 표현을 해.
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.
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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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. 아닌 것 같아요, 형이.
맘 아프게 예쁜 눈에 눈물 나지 않게 발그레진 두 볼에 입 맞출게. 너 오늘부터 내 거 할래. 어느.